아직도 비트코인 가격이 투자자들에게 확실한 확신을 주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암호화폐 시장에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미국 최대 거래소인 코인베이스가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는 건데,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어떻게 중요한 건데, 혹은 이게 도대체 왜 큰 호재인데 라고 의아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코인베이스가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받아들이는 건 비트코인의 활용도와 접근성을 크게 높이는 중요한 발걸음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는요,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 레이어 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비트코인의 단점인 비싼 수수료, 그리고 느린 속도, 이렇게 볼 수 있죠. 이런 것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라이트닝 네트워크인 겁니다. 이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상용화가 되면 수많은 사용자들에게 더 빠르고 저렴하게 거래가 가능하고 암호화폐 채택률도 더 원활해질 수 있어요. 현재 지금 비트코인의 가치는 가치 저장 수단, 디지털 금으로만 많이 보고 있는 시선이 많은데, 향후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보편화되고 많은 기업들, 기관들에게 채택이 된다고 하면 실제 정말 비트코인이 결제 수단으로 떠오를 수 있는 엄청난 혁신 기술인 겁니다. 오늘 코인베이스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본인 트위터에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합하기로 결정했고, 비트코인은 암호화폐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이고 우리는 더 빠르고 저렴한 비트코인 거래를 가능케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느라 기쁘다고 했습니다. 그 글에 첫 번째로 댓글을 단 사람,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기업의 씨이오, 대표적인 crypto maximalist 마이클 세일러가 훌륭한 결정이다. 비트코인 거래에 혁명을 일으키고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사람들에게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힘을 전달할 것이고, 이젠 업계 모든 회사에서 이 프로토콜을 채택하는 게 불가피해 보인다 라고 남겼습니다. 이 코인베이스의 라이트닝 네트워크 통합은요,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는 것에 마이클 세일러도 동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올해 라이트닝 솔루션을 직접 스트래티지에서 출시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세일러가 뭐라고 얘기했냐? 기업들이 수백만 명의 고객들에게 비트코인 관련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 서비스를 활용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라이트닝을 지금 개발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라이트닝 솔루션을 출시할 예정이고 우리는 수백만 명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사용하게 할 것이라고 언급했죠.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요, 월가 기관들의 대표적인 비트코인 간접 투자 주식입니다. 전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 일, 이, 삼 위, 블랙록, 뱅가드, 그리고 피델리티까지 모두 스트래티지 대주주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도 보이지 않게 라이트닝 네트워크 프로젝트를 뒤에서 밀어주고 있는 겁니다. 물론 월가도 지금 수면 아래에서 이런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을 거고요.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지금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숫자 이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서클 씨이오인 제레미 알레어도 이번 청문회 이후에 게리 겐슬러 발언과 조금은 관통되는 말을 해줬는데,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는 이제 산업성장의 촉매제가 될 수 있다. 암호화폐 분야에서 사기 활동과 폰지 사기로 인한 부정적인 인식에도 불구하고 업계는 강력한 규제 체계를 구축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러한 프레임워크가 미국과 미국 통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경쟁력이 될 것이고 블록체인을 산업의 필수적인 범용 인터넷 인프라로 보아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지금은 암호화폐 분야의 사기나 폰지, 어떤 이런 위험성들이 분명히 아직 잔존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조심해야 한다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은 아직 확실하게 뭔가 상승 흐름이 시작됐다라고 단정짓기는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 수면 아래에선 계속 의미 있는 메시지들이 튀어나오고 있죠. 모하메드 엘 에리언, 유명 경제학자인 엘 에리언조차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는 경제 생태계의 일부로 자리 잡고 있다고 했어요. 제레미 알레어가 했던 말이랑 비슷한 말이죠. 그리고 일조 오천억 달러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투자사 프랭클린 템플턴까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신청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 프랭클린 템플턴은 굉장히 전통적인 월가의 투자사고요. 이들의 운용 규모는 현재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한 기관 중에 블랙록과 피델리티 다음으로 가장 많은 운용자금을 굴리고 있는 그런 대형 투자사예요. 그리고 이 투자사가 신청한 게 제가 굉장히 놀랐던 이유가 뭐냐면, 프랭클린 템플턴은요, 굉장히 보수적이고 폐쇄적인 그런 뮤추얼 펀드를 운영하는 그런 회사예요. 이런 보수적인 회사가 대표적인 혁신 자산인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고, 전통 월가의 기관들과 투자자들까지 이제 비트코인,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시선이 과거와는 백팔십 도 달라지고 있다는 부분을 시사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또한 홍콩 상하이 은행인 에이치에스비씨까지 가상자산 custody 기업인 파이어블록스와 협력하면서 홍콩은 계속해서 미국이 지금 규제의 틀을 만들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출시하려고 할 때 홍콩을 필두로 지금 crypto hub 가상자산의 중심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수면 아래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뿐만이 아니라 지투 국가인 중국까지 지금 암호화폐 시장 혁신과 채택을 위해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에너지들이 보이지 않는 수면 아래서 응축된 다음 폭발할 일만 남았는데, 근데 그 폭발이 언제일까요? 바로 이천이십사 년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지금 얼마 안 남은 이 시기를 저희 구독자분들은 잘 준비를 해보자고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번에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인터뷰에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 에스이씨와의 소송 낙관적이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승리할 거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이 기사 헤드라인만 보고 아, 리플 씨이오가 소송 승소한다고 하니까 나도 리플 사야겠다, 리플 매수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투자 판단을 내리고 덜컥 리플 매수하고 리플 가격에 따라서 올라가면 좋아하고 떨어지면 욕하고 떠나고 그냥 가격적인 거 눈에 보이는 것만 보고 투자 판단을 하는데, 우리가 진짜 본질적인 투자를 하려면요, 가격적인 거 이런 기사의 헤드라인에 보이는 의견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 리플이란 코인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가치와 비즈니스가 계속해서 잘 진행이 되고 있는지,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이게 아니라 지금 비즈니스가 잘 진행이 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계속 그 가치를 끌고 갈 이유가 있고 명분이 있는 거죠. 이제 사실 저한테 정보 문자로 다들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은 수익 이렇게 났다 말씀을 다 해주시거든요. 이제 심지어는 좀 많이 잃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손실 제가 다 복구해드리고 하니까 수익 인증해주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말씀해주시고 그래요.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게 앞으로도 저와 함께 하시면 마이너스 손실도 금방 이겨낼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시장이 손실만 보인다고 좌절하지 마시고 지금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숫자 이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데요. 그냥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상승 예상 종목들 제가 알려드릴 건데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실제로 저랑 같이 가시는 구독자님들 보시면 수익이 이렇게 나고 있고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숫자 이 보내주신 분들은 이미 저와 같이 수익 올리고 계시고요.
사실 뭐 내가 매매 잘해서 유튜브 뭐 따로 안 찾아봐도 수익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이러시면 몰라도, 그렇지 않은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제 저랑 같이 이 시장에 대응해 나가면서 같이 수익 올려보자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혼자 하면 무섭잖아요. 확신도 안 생기시죠? 그거 이제 저랑 같이 해나가자 이 말입니다. 제가 지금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고 어떤 코인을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도 다 알려드리니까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숫자 이 보내주시고 저랑 같이 수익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